지금 보면 로그 이의 x 더하기 일, 그리고 얘들아 x좌표가 에이 일 비인데 얘들아 이렇게 나왔어. 근데 이게 뭔 소린가 싶은 거야. 선생님도 만들 수가 없는 거야. 뭐 역함수로도 만들 수도 없고 뭐 만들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더라고. 결론이 뭐였냐면, 아, 이게 아이디어가 필요했어요, 여러분. 기울기였어요. 다시 무슨 기울기 얘들아? 기울기라고 얘들아. 오월의 기울기보다 여러분 오월의 기울기보다 누가 더 크죠? 얘들아 이 기울기보다 누가 더 커요? 얘들아 오큐가 더 커요. 아이고, 오큐가 더 크고요. 누가 더 커요? 여러분 제일 큰 게 누구예요, 여러분? 예, 오피의 기울기가 가장 커요, 여러분. 기울기가. 그럼 여러분 잠깐만요. 여기 좀 이거 만들고 시작할게요. 여기 몇이에요? 로그 이의 b 플러스 일. 자, 얘는요. 로그 이의 이니까 일. 얘는요. 로그 이의 a 플러스 일입니다. 인정? 자, 만듭니다. 오월의 기울기 어떻게 만들어요, 여러분? 뭐예요? b 빼기 영 로그 이 b 플러스 일에 빼기 영. 맞습니까? 이렇게 돼요. 자, 오큐는요. 그냥 나오죠. 일이에요. 일분의 일이니까 바로 나왔어요. 오피는요. a 빼기 영 로그 이에 a 플러스 일 빼기 영입니다. 똑같아요, 아까랑. 이렇게 돼요. 자, 근데 여러분 이게 뭐냐면 b분의 로그 이에 b 플러스 일 a분의 로그 이에 a 플러스 일 이렇게 됩니다. 자, 근데 여기 지금 에이비가 있잖아, 얘들아. 아, 그럼 양변에 몇을 곱할까? 에이비를 곱해봐. 에이비를 곱하면 어떻게 되냐면 a의 로그 이의 b 플러스 일 에이비. 지금 에이비를 곱한 거야, 얘들아. 에이비를 다 곱했다고, 얘들아. 에이비를. 에이비를 다 곱했다고. 분모 없애려고. 근데 얘들아 에이비는 무슨 수인데? 양수 아니니? 그러니까 부등호 방향 안 바뀐 거야. b의 로그 이의 a 플러스 일이야. 어디로 가요? 진수의 지수로 가요. 맞습니까, 여러분? 진수의 지수로 가요. 진수의 지수는 분자로 튀어나간 것처럼. 왜 이렇게 하는 거예요, 선생님? 야, 이거 모양 만들려고. 의도적인 식변형입니다.
어이구 힘들어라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여러분 밑이 몇이에요? 이죠? 맞습니까 여러분? 얘들아 얘 요거 로, 얘도 로그로 고칠게. 로그 이에 뭐야? 이의 에이비 이렇게 쓸게. 그럼 밑이 이니까 진수끼리 비교할 때 부등호 방향 바뀌어요 안 바뀌어요?
안 바뀌어요.
예, 계속 증가함수니까 안 바뀝니다. 그래서 b 플러스 일의 a제곱보다는 이의 에이비가 더 크고 a 플러스 일에 여기 일 어디 갔냐? 일의 b제곱이 가장 큽니다. 여러분 요걸 만들 수 있어야 됐어요. 와우. 그러니까 기울기를 떠올리는 게 힘들었던 거죠. 그럼 여러분 누가 제일 클까요? 제일 큰 값은 얘네요. 뭐죠? 답은 기역이에요. 선생님 얘는요? 얘들아 이건 뭐야 얘들아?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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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점 아니야? 그러니까 여기 여기쯤이 중간이니까 여기쯤일 거 아니야. 이 점과 이 점에. 그러니까 얘, 얘보다는 더 작을 거고. 얘는 뭐야 여러분? 산술기 아니야 얘들아? 그럼 요거 요거 뭐야 산술평균 할 때 그 그 느낌이잖아 얘들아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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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니네가 이거를 크게 A고 크게 B라고 하면 얘는 뭐야? 크게 A 더하기 크게 B를 이렇게 해서 이 루트 이렇게 요, 여기 한 꼴인 거잖아. 그럼 나누기 이 한 거잖아. 그럼 얘들아 평균값보다는 작아 얘가. 그러니까 얘는 작은 거야 미음은. 제일 큰 건 얘, 이거 B. A 더하기 일의 B제곱. 그래서 기역이 답이었어.